살다 보면 자꾸 내일만 생각하게 되죠. 오늘을 그냥 흘려보낼 때가 많습니다. 그런데요, 오늘을 잘 사는 게 결국 인생을 잘 사는 겁니다. 지금부터 당신이 오늘 더 잘 살기 위한 세 가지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중요한 일 먼저 하기입니다. 바쁜 일 말고요, 중요한 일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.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, 건강을 챙기는 일, 나를 위한 공부. 급한 일에 쫓기다 보면 정작 중요한 걸 놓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불필요한 말 줄이기입니다. 괜한 말, 돌아가는 말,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, 그걸 줄이면요, 하루가 훨씬 덜 피곤해집니다. 말을 줄이게 되면 마음도 훨씬 가벼워진다는 거죠. 세 번째로 나를 위한 시간을 남기기입니다. 오늘 하루 다 남을 위해 쓰지 마십시오. 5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. 혼자 걷기, 좋아하는 음악 듣기, 조용히 숨 고르기, 그 시간이 당신을 지킵니다. 오늘을 잘 살면 내일도 가볍습니다. 중요한 걸 먼저 하고 말을 줄이고 나를 위한 시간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. 그게 오늘을 잘 사는 방법입니다. 소통하며 행복하게 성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소행성.